안녕하세요 여러분, 효류예요. 오늘은 제가 문화를 하잖아요. 구체현장 인형 문화를 하잖아요. 이 아이 제가 문화를 하고 있어요. 가발은 안 가고 안구는 잘 안 갈 것 같고요. 일단은 이 아이 문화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가산점을 올리는 방법이 선물이랑 막 다른 것도 많았는데 오른쇼님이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일단은 아이 여기 내둘게요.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그게 지금 오늘 배달이 왔습니다. 일단은 주소 때문에 가려놓고 왔고요. 일단은 이거 주소 때문에 제가 어 빨리 뜯어봐야 되니까 뜯고 올게요. 네, 이렇게 왔어요. 안전배송 부탁해요 라고 써있고. 어, 뭐야 이거? 헐 대박. 어, 잠깐만요. 헐 이거 뭐지? 어, 어 뭔지 모르겠는데 되게 좋아 보여요. 아, 저 그리고 하리보 되게 좋아하는데 어떡해. 감사해요. 진짜 사랑해요. 이거 원래 선물 주시면 가산점 천오백 점인데 이분 이천 점 드려야 되는데? 이, 어, 우리 현님 이 영상 보시면 가산점 이천 점으로 됐습니다. 천오백 점 아니고. 안전배송 부탁해요. 이렇게. 이 편지는 제가 읽고 와보도록 할게요. 편지 맞겠지? 이 정도는 보여줘도 될 것 같아요. 택배 잘 도착하셨나요? 저 오른손입니다. 선물 잘 받아주세요. 사랑합니다. 라고 적혀있어요. 아, 저도 사랑합니다. 어, 저 이거 접는 법을 몰라요. 음. 어, 이거 이제 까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제가, 어, 뭐야. 이렇게 선물은 오른손님밖에 주시지 않았어요. 다른 분들은 선물은 어려울 것 같다고 하셔서 어, 좀 그렇긴 한데 오른손님이 이렇게 선물해 주셨어요. 어머, 귀여워. 헐, 오, 진짜 예쁘다. 대박. 큐브, 의상. 일단은 제가 이 아이한테 일단 임시로 입혀볼 건데 어, 안구가 좀 들어갔네요. 응, 어머, 어떡해. 안구가 빠졌어요. 안구 다시 끼우고 올게요. 죄송해요. 제가 좀 많이 서툴러요. 네? <clears throat> 안구 이렇게 끼우고 왔어요. 아, 제가 문화에서 스컬피도 드리려고 했는데 스컬피를 제가 제 지인한테 문화를 해버려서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저는 스컬피가 없는데 급한 대로 이렇게 유토로 네, 고정시켜놨어요. 일단은 이거 뜯어보도록 할게요. 음. 방금 유토 만지고 와서 손이 너무 미끌미끌해요. 아, 귀여워. 어떡해. 어, 너무 이쁜데 어떡하지? 음, 이 아이는 제가 지금 남아로 키우고 있지만 근데 여아 옷을 입혀도 상관은 없겠죠. 호환이 여, 남아 둘 다 되니까. 음, 입히고 올게요. 입혀주고 왔어요. 헐, 옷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어, 진짜 옷 너무 이쁜데? 아, 남아 가발이어서 뭔가 조금 아쉽긴 한데 어, 그래도 너무 이쁘다. 잠깐만요. 어, 여기 있다. 이게 도리스돌 가발이거든요. 얘한테는 안 맞을 정도로 정말 정말 커요. 한번 씌워볼까? 이렇게 씌우고 씌워볼까요?
이렇게 하니까 조금 고정이 되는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씌워줬는데 여아 같나요? 네, 그럼 두 번째 의상이랑 이건 속바지 같아요. 어, 지금은 바지는 입히고 있으니까 속바지는 제가 나중에 다른 아이한테 입히도록 하고요. <laughs> 레이스 의상 어, 두 개로 나눠져 있네요. 이건 스타킹인가? 음, 스타킹 같죠? 어, 바지였네. 그지? 그리고 이건 그럼 위에 옷이겠죠? 헐! 헐, 어떡해! 헐, 대박 귀여워. 어, 내가 좋아하는 후드 같은 건데요. 진짜 너무 귀엽다. 어떡해. 어떡해. 이건 다 비쳐서 입힐 순 없겠지만 음, 너무 귀여워요. 일단은 이거 두 개 입혀보고 올게요. 이건 남아도 어울리겠다, 남아. 입혀보고 왔습니다. 계속 카메라가 끊겨서 따로따로 녹화해요. 뭐 영상 올라갈 땐 편집자도 그렇게 안 보이시겠지만. 어, 진짜 너무 이뻐요. 음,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진짜 보내달라고 부탁... 에? 일단은 튜브입니다. 어, 진짜 튜브야. 귀여워. 어, 이거 한번 제가 불고 오겠습니다. 짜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너무 선물이 푸짐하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푸짐하신 것 같아요. 이것도 다음에 한번 꼭 먹어볼 거예요. 진짜 궁금해요. 이게 어떤 걸지. 너무 궁금합니다. 이상 오른슈님이 주신 선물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슈님 감사해요. 가산점 어, 저번 아까 전에 이천 점을 했지만 아, 삼천 점 드리고 싶을 만큼 감사하지만 어, 다른 분께 너무 불리할 수 있으니까 이천 점까지밖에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